여름에 에어컨 없이 지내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죠. 물론 거실에는 스탠드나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놓지만 각 방마다 에어컨을 설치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땐 선풍기나 냉풍기를 써도 도저히 에어컨만큼의 차가운 바람을 내뿜지는 않기 때문에 결국 이동식 에어컨이 가장 큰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방이나 사무실, 작업 공간 등에서 실외기 없이 쓰기 좋은 이동식 에어컨 중에서 실제 리뷰를 보고 가장 좋았던 제품 5개를 엄선하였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제품 고르시기 바랍니다. TOP 5 캐리어 이동식 에어컨. 이미 에어컨으로 입지가 탄탄한 캐리어에서 내놓은 제품입니다. 여름에는 냉방기로, 겨울엔 난방기로도 사용 가능해서 두 기능을 하는 사계절 가전인데요. 먼 곳에서도 조절 가능한 리모컨도 당연히 있고요. 오존층을 파괴하지 않는 친환경 냉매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24시간 타이머를 예약할 수 있어서 특히 잘 때 시간을 맞춰놓고 자면 편리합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입니다. Top 4 삼익 이동식 에어컨. 피아노로 유명한 삼익에서도 이동식 에어컨을 내놓았는데요. 20만원대로 가성비 끝판왕인 제품입니다. 자가 증발 방식의 파워 냉방으로 물을 비워줄 필요 없이 강하고 빠르게 냉방이 가능합니다. 크기도 아담하고 실외기가 필요 없기 때문에 방이나 캠핑장 등 어디든 가지고 다니기 좋습니다. 집중 냉방이 필요한 곳에는 어댑터를 이용해 원하는 방향으로 자유롭게 바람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설치 방법도 정말 쉽습니다. 사용이 쉬운 직관적인 조작 패널과 무선 리모컨으로 더욱 편리합니다. 특히 340W의 초절정형으로 매일 8시간씩 사용해도 한 달 전기료가 약 1만원 정도입니다. 특히 지금 구매하시면 캠핑 전용 이동 가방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입니다. Top 3 신일 리모컨 이동식 에어컨. 신일 제품은 단연 가성비와 성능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 또한 30만원대로 합리적이지만 에어컨과 제습기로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잘 때도 자동으로 꺼지게 하는 취침 모드가 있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역시 오존층을 파괴하지 않는 냉매를 적용하였고요. LED 디스플레이가 고급스러우면서도 터치식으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풍, 송풍, 냉방풍 세 가지 모드가 있어 원하는 바람 모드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힘든 작은 공간에서 충분히 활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특히 디자인이 매우 고급스러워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 더욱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360도 회전 바퀴로 한 대만 있어도 집안 곳곳에서 옮겨가며 사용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입니다.
TOP 2 블루온 이동식 에어컨. 냉방, 제습, 송풍 세 가지 기능을 모두 담아낸 3인 1 제품입니다. 약 6평 정도의 공간에서 사용 가능하며 9000BTU라는 동급 대비 최강 냉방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력한 제습 기능도 탑재되어 장마철에도 문제없이 쾌적한 공간을 유지해줍니다. 상황에 따라 원하는 시간대를 설정해 사용할 수 있는 24시간 타이머 기능도 가능하고요. 자동 증발 시스템으로 물을 배출하는 것뿐만 아니라 에너지를 증가시켜 냉각 효율이 높아지게 합니다. 건전지까지 함께 드리는 리모컨으로 실내 어디서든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360도 이동형 회전바퀴로 공간 이동을 자유롭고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존층 파괴 지수가 0인 친환경 R410A 냉매를 사용해 환경오염을 줄인 친환경적인 에어컨입니다. 먼지 필터도 쉽게 물세척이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입니다. TOP 1 미니아 이동식 에어컨. 이동식 에어컨을 쓰는 이유는 단연 선풍이나 냉풍기로는 부족한 냉방력 때문에 쓰는데요. 이 제품은 더블 컨덴서로 오싹한 냉방 바람을 2배 더 강력하게 뿜어냅니다. 바람이 한 공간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오토 스윙으로 냉기를 방 전체로 퍼뜨려줍니다. 낮은 소비 전력과 전기세 절감 컨덴서가 있어 한 달 16,000원 정도로 전기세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동식 에어컨답게 사방향 바퀴로 이동이 자유로워 어디서든 제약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리모컨이 있어서 멀리서도 편하게 바람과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특히 장마 기간에는 습기 때문에 꿉꿉함이 장난 아닌데요. 자기 제습 기능이 있어서 눅눅한 집 공기를 쾌적하게 만들어주니 더욱 좋습니다. 본품과 부속품이 모두 국내에 있기 때문에 만약 AS를 받게 될 경우 100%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상품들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동식 에어컨이니까 이 중에서 고르신다면 실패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댓글에 달아드린 링크로 들어가시면 실제 사용자들의 리얼한 후기를 보실 수 있으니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